야, 뭐하냐 너 거기서. <laughs> 아, 쓰레기통 뒤지고 있네 이놈 자식이. 어? 야, 듣고 있는 거 다 알아. 뭐하냐고. 어? 뭐해? <laughs> 아, 웃기는 놈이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차가 더러운 줄 몰랐어요. 요즘 비가 계속 오니까요. 더러운 줄 몰랐는데 비가 안 오니까 와, 지저분하네요. 밀가루를 뒤집어 쓴 것 같아요, 차가. 그래서 세차로 왔어요. 얼마죠? 밍글라바 한번 물어봐 주세요. 아, 8,000이요? 이거 겉에 세차해주고 실내까지 세차해주는 거예요. 근데 8,000 짜시예요. 그죠? 아, 이럴 때 정말 미얀마에 사는 게 좋다라는 생각을 해요. <laughs> 그래요. 세차 부탁드릴게요. 뭐 화면상으로는 많이 안 들어 보이는데 직접 보면은 좀 더럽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잘해주더라고요. 와, 8,000 짜시라고 해서 기대 안 했었는데 와우, 저 손놀림이. 전기가 이제 들어왔나 보네요. 전기가 없으면 이렇게 소형 발전기를 돌리거든요. 이제 물 수압 때문에 그런 거죠. 고압 물 뿌려야 되니까. 근데 이게 전기가 들어오면 이게 이렇게 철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앉아있기 심심하니까, 와, 이거 뭐야? 네? 이 벌레네, 벌레. 네?
와, 이런 간식도 팔고요.
와보.
와보, 와보.
와보.
와보라는 벌레 간식 같아요. 벨라올레?
알아.
아라웅. 500짜시래요. 와, 저렴하다. 그리고 이런 담배도 팔고요. 오늘은 날씨가 덥겠네요. 주인집 따님은 학교 갑니다, 이제. 이게 저번에 말한 이제 중학생 교복이죠. 이렇게 학교에 다 어머니들이 데려다 주고요. 또 올 때 데리러 오고 그렇게 합니다, 여기는. 어우, 디테일해요. 안에까지. 이렇게 일하는 청년인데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laughs> 여유로워요. 안에도 발전기가 있네요. 아, 이거는 고압 발전기구나. 두 대가 있네. 오. 여기 안에 이렇게 사시면서 가족분들이 이제 세차장을 운영하시는 것 같네요. 이런 소형차는 저번에 보니까 6,000짜시더라고요. 스즈키. 이게 얼티카인가? 아저씨는 앞마당 청소하시네요. <laughs> 아, 이 물 가지고 노는 게 진짜 재밌는데 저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이거. 아, 이렇게 청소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출근하고요. 지금 가는 방향 쪽으로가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다 자전거를 타고 버스 정류장 앞에 자전거를 맡기고 버스를 타고 시내로 출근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장님, 이런 차는 한국에 세차가면 얼마예요?
한국에 세차하면요, 제 생각에 이렇게 실내 세차까지 하면요, 한 3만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3만 원?
네네네.
그러면 이렇게 자동차 그냥
이런 승용차는 한 2만원 정도? 네.
오, 2만 원이요. 너무, 너무 비싸네요.
그죠? 여기 지금 엄청 비싼 거죠. 10배 차이 나는 거예요. 10배.
제가 드라마를 본 적이 있는데요.
네.
그 차가 들어가면 자동으로 위.
아, 그런 건 싸요. 그런 거는 주유소에서 기름 넣고 이러면요, 뭐 티켓 주거든요. 그런 거 있으면 3,000원? 뭐 이렇게 해요.
아,
근데 그건 실내는 안 해주죠. 차 안에는.
아. 실내는 뭐가 해줘요?
네?
안내는 뭐가 청소해줘요?
안에 뭐 닦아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오,
<laughs> 오빠인가 보다. 오빠가 동생 태워주는 거야. 태우고 학교 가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귀여워. 그죠?
네,
아, 형제인가 봐요. 그죠?
네.
아, 남매, 남매. 요렇게 이제 작은 식당입니다. 이렇게. 아침에 몇 가지 이렇게 반찬 놓으시고 출근하는 사람들이 이제 간단하게 밥 먹고 가는 거죠. 이런 데서 자주 밥 먹어요? 아, 먹을 일이 별로 없죠.
네. 저는 집에서 엄마가 준비해줘서요.
아, 그쵸. 여기는 이제 출근해야 되는데 뭐 아침에 출근 일찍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죠. 근데 제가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이런 맛이요. 지금 한국에 딱 보이는 그냥 맛이에요. 감자 계란 조림이고요. 이거는 깻잎 뭐 볶음이고, 이거는 한국의 그냥 돼지갈비랑 맛 비슷합니다. 이런 것도 그렇고요.
아,
미얀마는, 네?
할머니가 요리하시나 봐요. 이런 거 맛있어요.
그죠, 그죠. 미얀마는 이 음식에 향신료가 많이 안 들어가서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아요.
네.
제가 중국에 있을 때는 향신료 너무 많아서 딱 보는 거하고 먹는 거랑 맛이 너무 달라요. 중국은.
네.
베트남도 좀 그런 게 있었고요. 근데 베트남도 좀 먹을 만한데 미얀마는 진짜 잘 맞아요. 한국 입맛에. 향신료가 전혀 없어요. 그냥 소금, 간장, 고추장 이걸로 하는 거예요. 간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마늘 들어가고요. 그죠?
생강, 양파도 많이 들어가고요.
생강 들어가고. 그죠? 양파 많이 들어가고. 한국하고요, 이 재료만, 음식 만드는 재료가 똑같아요.
음,
요렇게 한 그릇 이렇게 먹으면 얼마예요?
진짜.
이거 고기랑 먹으면 3,000셋이에요. 그리고 밑으로 그러니까 반찬랑 먹으면 2,000셋이에요.
아, 반찬 한 가지? 밥 한 공기에 반찬 한 가지 주는 거예요.
밥인데, 네네. 네네네.
그러면 3,000짯.
3,000셋?
그리고 밑에 야채는 2,000짯이요.
네네.
와, 너무 싸다. 저희가 오전에 이제 식사 약속이 돼 있어서 지금은 못 먹지만 다음에 이제 맘마 씨랑 니니 씨랑 여기 와서 한번 저희가 많이 먹어봐요.
좋습니다.
그래, 할머니께 감사하다고 좀 말씀해 주세요.
네, 계속 하시면, 계속 하시면.
예. 오, 얘는 달마시안 비슷하네. 달마시안의 후예가 미얀마에 이렇게 지내고 있었네. <laughs> 또 싸운다, 싸워 또. 이 자식들. 어? 자기네 동네라고 또. 여기 이제 쓰레기통인데요. 여기다 쓰레기를 버리면 그 안에 캔이랑 뭐 페트병 같은 거 괜찮은 거 있으면 이렇게 주워 가시더라고요. 와, 아침에 뭐 출근하고 분주해요. <laughs> 이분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쓰레기도 버리시고요. 아, 이제 마무리가 거의 다 되어 가네요. 아, 깨끗해졌다. <laughs> 재밌어. 즐겁고 행복해요. <laughs> 세차장 바로 건너편인데요. 오, 여기도 땅이 비싼 곳인데, 오, 이렇게 집들이, 응? 와, 이렇게 비어있네요. 와, 오, 어허. 밀림 같아요. 또 이렇게 보면 이쪽도 그렇고요. 이끼가요. 와, 진짜 이거 세월의 흔적이다 이거. 와, 멋있어요. 이끼가. 와. 여기 지금 냄새가 어떠냐면 비 많이 오면 그때 이제 산에 가면 산에서 탁 나는 냄새 있거든요. 나무 냄새, 풀 냄새, 비 냄새. 지금 여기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와.
아침에 이렇게 좋은 냄새 맡으면서 이렇게 산책하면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미얀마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어디서 치킨 냄새가 나네. 오, 치킨 냄새도 좋다. 밥 먹으러 가야겠다. 오, 끝났고요. 비 와요, 비. 오, 딱 비가 와요. 와, 세차했더니, 그죠? <laughs> 세차 끝나자마자 비가 와요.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제티바레. 제티바레. 네. 탭. 여기까지 이제 자전거를 쭉 타고 오는 거예요. 동네에서. 그죠? 이 큰 길까지. 그러다가 저 앞에 보면 자전거 보관해 주는 데가 있어요. 네, 하루에 뭐 500짝 이렇게 받는 거죠. 그래서 자전거 맡기고 이제 버스 타고 시내 출근했다가 퇴근할 때 또 여기 와서 자전거 받아서 집까지 가는 거예요. 그죠? 좋은 시스템이에요. <laughs> 갑자기 비 많이 온다, 그죠? 여기 저기 자전거 보관해 주는 거. 제가 잠깐 내려가겠다. 저기 자전거랑 오토바이 보관해 주는 거 있어요. 그죠? 비가 많이 오네요. 와, 5분 만에 비가 막 왔다가 또 5분 만에 이렇게 또 햇빛이 나네. 차 많이 막힌다. 여기가 이제 노스다곤에서 시내로 가는 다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차가 항상 막혀요. 비가 또 오려고 해요. <laughs> 네. 저희가 지금 멜리아 호텔에 왔고요. 저희 쪽으로 호텔 예약 부탁하셔서 저희가 처음에 세도나 호텔 예약해드렸는데 뭐 불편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쪽 이제 길 건너편인 멜리아 호텔로 이제 이틀 묵으시고 이쪽으로 옮기셨거든요. 근데 가격은 세도나가 한 2만 원 정도 싸긴 한데요. 이제 조금 뭐 음식이라든지 또 이제 시스템적으로 좀 불편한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샤워하시는데 막 물이 발목까지 찼는데 그게 뭐 개선이 안 돼갖고 막 이렇게 뭐 방에까지 좀 이렇게 막 넘치려고 하고 그런데 했는데 뭐 1시간 만에 왔다고 하더라고요, 리셉션에서. 그래갖고 화가 나셔가지고 뭐 그것뿐만 아니라 좀 여러 가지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세도나를 처음에 이제 많이 오셨었는데 뭐 이제 조금 여러 가지 불편한 게 있나 봐요. 뭐 서비스적으로 제가 이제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긴 그렇지만, 그래서 길 건너편인 멜리아로 많이 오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비즈니스 또 저희한테 상담 또 해주셔서 잠깐 만나뵈러 왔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네.
멜리아 호텔 바로 앞에는 인메 호수가 있고요. 저쪽으로 보시면 미얀마 프라자, 미얀마 프라자하고는요 연결돼 있어요. 저기 앞에 이 멜리아 호텔하고요 미얀마 프라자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바로 미얀마 프라자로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세도나는 이렇게 돌아서 한 7, 8분 정도 걸어서 이렇게 길을 건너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불편하셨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오, 넓어요, 넓어. 그죠? 뭔가 조금 더 비싼 만큼 고급스러운 건 있어요. 네, 그리고 확실히 이제 아침에 조식 뷔페 같은 건 확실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미얀마 프라자도 바로 연결이 돼서 뭐 생활 편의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움직이시기는 여기가 편하긴 하죠. 가볼게요. 저쪽 가면 물 있거든요. 물 한 잔 마실까요? <laughs> 여기 이 오렌지 문이 있어요. 오렌지. 그래서 여기 오면 물 한 잔 또 이렇게 마시기도 합니다. 네, 킨 씨도 마시세요. 맛있어요? 맛없어요? 쓰죠? 근데 건강에 좋은 거예요, 이게. 그래요. 저희가 여기 이제 미얀마 프라자까지 연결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미얀마 프라자랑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KBZ 은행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은행 계좌 개설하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미얀마 프라자까지 걸어와 봤습니다. 한 1분 정도 걸리네요. 바로 오니까요. 가까워요. 네, 여기가 이제 그 시티마트도 있고 빵집도 있고 뭐 4층에 가시면 뭐 음식 같은 것도 식당, 그 푸드코트도 있고요. 그래서 유심도 카드도 여기도 만들 수 있죠. 그래서 미얀마 프라자를 많이 오세요. 이게 이제 뭐 또 양곤 3대 쇼핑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멜리아에서 지내시면 이런 부분이 확실히 편하죠. 잠깐 왔다가 식사하시고 잠깐 들어가고, 호텔에서 또 식사하려면 비싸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면 찻집 같은 데서 국수 같은 건 4,000짠 그렇거든요. 그래서 되게 맛있어요. 또 그런 것들이. 이런 부분이 이제 유리하다라는 거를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시티마트인데요. 엄청 커요. 미얀마 프라자점이. 그죠? 그래서 웬만한 것들은 여기 다 있습니다. 뭐 과일부터 과일 주스도 있고 반찬도 있고요. 과일도 있고요. 파리지앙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이제 한국 분이 운영하시는 빵집인데요. 양곤에 한 10개 정도 그 브랜치가 있어요. 그리고 빵 맛은 한국 빵 맛이랑 거의 비슷한데 가격이 저렴하죠. 그래서 이제 3층에 오시면 올레도라는 통신사거든요. MPT라는 곳이 이제 제일 처음에 만들어져서 뭐 제가 생각할 때 SK텔레콤 정도 되는데 요금이 조금 비싸요. 그래서 저도 이제 킨씨도 그리고 오시는 분들 대부분 저희가 이제 올레도 소개시켜 드리고 있거든요. 이것도 잘 터지고 전화도 잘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번호를 개설하시려면 여권이 있어야 돼요. 근데 꼭 여권이 없고 여권을 사진으로 찍어서 갖고 오셔도 돼요. 그죠? 칩이 33,000짜리예요. 그죠? 기본이. 근데 기본 요금은 제가 보면 한 5,000짜밖에 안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10,000짜리나 20,000짜 정도 더 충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오실 때도 그 유심 칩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바로 옆에 보시면 애니콜 모바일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예전에 이 애니콜이라고 한국에 이 전화가 많았었어요. 근데 여기 뭐 관계된 건 아닌 것 같고 그런 제품들을 판매하는 것 같네요. 치킨 중요해요. 치킨. 그죠? 가끔 닭다리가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여기 이제 닭다리 한 조각도 파는데 3,500짭, 4,000짭 정도예요. 근데 롯데리아에도 닭다리가 있고 KFC가 있는데 저는 롯데리아는 조금 무슨 양맛 같은 게 난다고 해야 되나, 닭고기에서. 그래서 KFC 먹는데 뭐 한국에서 먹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여기 닭고기 맛있습니다. 뭐 타이 레스토랑, 그리고 이거는 피자 콤패니라고 한국 기업에서 또 운영하는 피자 가게고요.
피자콩이 한국 거예요? 피자콩이 한국 거예요?
네, 피자 콤패니 한국 거예요. 네.
몰랐어요?
그래요? 근데 맛있는데 조금 비싸잖아요. 그죠?
비싸요.
네네, 맞아요. 잔잔잔이라는 Japanese 레스토랑인데 여기도 맛있어요. 뭐 라면도 맛있고 돈가스 밥 같은 것도 맛있고, 그죠? 한 15,000짰에서 20,000짰 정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라탕 좋아하시면 꼬꼬푸. 네. 제 마라탕 한국에서는 안 먹거든요. 근데 마라탕이 중국에서 먹었을 때 맛이 없었는데 여기는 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종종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두 분이서 오시면 한 3만에서 4만 짜 정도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조조 허팟, 이 조조 훠궈인데요. 여기는 꼭 와보셔야 돼요. 그죠? 소스가 마늘 소스고요. 국물에도 향신료가 안 들어서 한국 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맛있다고 다들 하세요. 여기도 두 분이서 오시면 한 3만에서 4만 짜 정도 나옵니다. 여기는 꼭 와보시길 바래요. 강추입니다. 그리고 유관의 닭갈비입니다. <laughs> 저랑 이제 친분이 있은 사장님이신데, 사장님 계세요? 사장님 한국 가셨죠? 그래요. 여기 이제 닭갈비예요. 맛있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정말 좋으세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막 떡도 주시고 뭐 여러 가지 나눠주시고 하셨는데, 사장님이 정말 좋으시니까 한번 와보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번 먹어봤었는데 또 맛있더라고요. 네네. 한국에서 이제 닭갈비 그리우신 분들은 와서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한국. 그리고 본촌이라는 곳이에요. 여기도 이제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곳이고요. 뭐 비빔밥도 있고요. 또 제육덮밥도 있고, 그리고 치킨, 뭐 떡볶이, 이렇게 이제 한국 음식 그리고 분식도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맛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 보시면 또 어묵이라고 또 있어요. 네, 여기도 이제 뭐 분식 파는 곳이에요. 그래서 라면이라든지 떡볶이, 김밥, 그죠? 여기 짜파게티도 팔고 어묵도 팔고, 이렇게 또 한국 분식 생각나시면 이쪽에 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쉐필론이라고 하는데 미얀마 찻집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아침은 거의 여기서 먹습니다. 어떤 거 먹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거요. 베스트셀러라고 써있네요. 근데 이제 여기 고수 싫어하시는 분들은 냠냠비 빼달라고 해야 돼요. 냠냠비 페피바. 그죠? 그거 빼달라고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7,300인데요. 닭고기 빼고 그냥 국수만 하면은 4,000짜신가 그렇죠.
3,500 정도.
여기 이렇게 고기 고명이 안 올라가면 3,500짜신데요. 네, 그 끈적끈적한 전분으로 만들어서 우동맛 비슷합니다. 이거 한번 아침에 드셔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뭐 돼지 갈비밥 6,000짯 뭐 이런 밥도 있고요. 볶음밥 같으면 3,200짯, 뭐 4,600짯 이렇습니다. 이 타민바오라고 해서 이 야채밥도 굉장히 좋아요. 5,500짯인데요. 소금으로 야채 절여서 한 맛이라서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아요. 네, 이렇게 이제 호텔 멜리아 그리고 미얀마 프라자 살펴봤고요. 미얀마에 여행 오실 계획 있으신 분들은 또 저희 마이투어가 도와드릴 테니까 요 밑에 카톡 아이디 남겨놓을게요. 이렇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궁금하신 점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수고했어요. 네.